뭐?
자, 14번 다시 해봅시다.
왜 그래?
14번.
겁나 커지. 소름 돋아. 그러니까.
자.
무서워. 이러다 뒤지는 거야.
14번 문제. 2016년 3월 교육청 모의고사인데 고2 가형에 나온 문제, 가형. 그러니까 이과 수학에 나온 문제입니다.
아, 나형이 그럼 문과예요?
나형이 문과고 가형이 이과인데 이과 수학에 나온 거니까 좀 어려워.
다행이다.
자, 전체 집합이 전체 200명이니까 아까처럼 이제 N 합집합, 전체 집합의 원소 개수가 200명이에요, 지금. 그지?
네.
그 다음에 A, B를 신청한 학생 수를 조사했더니 체험 A를 신청한 애 NA가 B를 신청한 애보다 20명이 많대요, 일단.
네.
됐죠? 여기까지 나왔지? 그 다음에 또 뭐냐? 그러니까 어느 체험도 신청하지 않는 애들. 그러니까 합집합 안에 들어있지 않은 애들이 어느 하나 이상 신청하는 애. 그러니까 하나 이상 신청하는 게 합집합의 원소거든요. 합집합. 맞냐, 안 맞냐?
맞아요.
이해되지? 이거는 그것보다 100개가 많다는 거지. 아, 쏘리. 100개가 적답니다. 그지?
네.
근데 야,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하고 그놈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 합쳐서 뭡니까? 200개 돼요. 200개.
네.
알겠죠? 그지? 200개를 한쪽은 100개를 적고 한쪽은 100개를 많게 해서 차이를 나누려면, 그쵸? 여기가 150개고 여기가 50개로 나눠야 된다. 이게 50개. 200개를. 알겠나? 됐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자, 됐죠? 자, 그럼 이제 여기 됐으면 여기다가 씁시다. 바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150개거든요. 맞죠? 자, 여기 좀 비색해서 안 보이네. 여기다 씁시다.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150개인데 150개.
네.
150개는 A의 개수 더하기 B의 개수 빼기 교집합의 개수야 지금. 맞지?
네.
아, 나왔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요 조건에서요. 요 조건에서 NB는 NA 빼기 20이야. 요 21로 넘어가면 되는 거니까. 맞죠?
네.
그렇죠. 그럼 여기 이제 NB 자리에다가 NA 빼기 20을 집어넣으면, 자, 150은 2NA 빼기 20 빼기 NA 교집합 B입니다.
네.
여기까지 나왔지, 그지? 됐지요? 됐지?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선생님은 NA에 관해 정리하고 싶어. 나머지 열로 넘어갈게. 그럼 이제 170 더하기 NA 교집합 B는 2NA야. 그래서 2로 나누면, 그쵸? 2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맞죠?
네.
전개하면 얼마? 전개하면.
전개요?
전개하면, 그쵸? 170 곱하기 2분의 뭡니까? 85 더하기 2분의 1 NA 교집합 B는 NA입니다. 됐지?
네.
됐죠? 여기까지 나왔을 거야, 그지? 자, 우리가 이제 찾고 싶은 게 뭐냐면, 찾고 싶은 게 여기다 그림 그릴게요. 찾고 싶은 게 A하고 B가 있다고 치면 여기 A만 요거 그쵸? A만 신청한 안에 A만 신청한 학생들의 최대값을 찾는 거거든. 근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 A 빼기 B의 원소의 개수고, 요 놈은 A의 개수에서 교집합의 개수를 뺀 거야. 요거 A의 개수에서 B의 개수 뺀 게 절대로 아닌 거니까 오해하시면 안 되지, 그치?
네.
그러니까 A의 개수에서 B의 개수를 N 교집합의 개수를 뺀 거니까 맞냐 맞냐?
맞아요.
요 조건에서 양변의 교집합의 개수를 한 번씩 빼봐. 이렇게 빼봐.
네.
뺄 수 있겠지, 그치? 그치? 하면 자꾸 잘리는 선생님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거 말해도 돼요?
<laughs> 무슨 상관이죠?
85.
됐죠? 그렇죠? 요거 계산한 게 지금 요게 지금 우리가 찾고 싶은 A 빼기 B의 개수야.
네.
맞냐 맞냐?
맞아요.
이건 또 이제 85에다가 요거 계산하면 뭡니까? 여기 이제 빼기 2분의 2라고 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되겠지, 그치?
네.
맞냐 맞냐?
맞아요.
근데 A 빼기 B 이 부분이 최대값, 얘가 지금 최대가 되려면 85에서 요놈 뺀 게 최소가 돼야 되겠지, 그치?
네.
그럼 뭐야? 2분의 곱하기 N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최소가 되려면 요게 뭐야 되겠어? 당연히. 얘가 0이면 된다, 이거지. 0이면.
네.
맞냐, 맞냐?
맞아요.
0이면 결국 뭡니까? 답은 85다, 이거지. 85. 아시겠지? 얘가 최대가 되려면 교집합의 개수 꽝이다, 이거지. 그래서 85배 라고 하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네.